안녕하세요. 우주맘입니다. 오늘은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멸치는 100g 정도 준비해 주세요. 냉동 보관했던 거라 팬에서 수분을 날려줄 거예요. 센 불에 1, 2분 정도 볶아주어요. 멸치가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볶아줄게요. 볶을 동안 멸치가루가 많아지는데 체에 받쳐서 털어줄게요. 슬라이스 아몬드가 있어서 같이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. 다른 견과류 종류가 있다면 그걸로 넣어서 만들어도 될 거예요. 아몬드를 살짝 볶다가 멸치도 같이 넣어주어요. 식용유를 두세 스푼 정도 넣고 볶아주어요. 불을 켠 상태에서 양념을 넣으면 멸치가 탈 수 있으니 불을 잠시 끄고 간장 한 스푼을 넣어주어요. 꿀은 한 바퀴 둘러줄게요. 마구마구 섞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올리고당을 살짝 둘러주어요. 마지막 약한 불에 볶아주면서 통깨도 넣어줄게요. 잔멸치 볶음이 완성되었어요. 반질반질하니 맛있을 것 같죠? 그냥 반찬으로 먹기도 하고 참기름을 살짝 두르고 주먹밥을 만들어 먹어도 좋아요. 동글동글 귀여운 주먹밥이에요. 우주 만들어 주어도 잘 먹을 것 같아요. 아몬드 씹히는 게 멸치와 궁합이 좋네요.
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배꼽시계 올릴 때 또 만나요. 참, 시간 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안녕.